내 아버지는 농부시라 하는 그 얘기가 생각이 나네요. 하여튼 우리 그 얘기를 왜 하노 하면 그 저기 황신욱 형님이 황무지라는 예명을 쓰고 또 이렇게 하는데, 황무지가 농부가 보실 때는 황무지가 얼마나 설레겠습니까, 그죠?
아멘.
근데 하여튼 이 복된 자리에 또 이렇게 오셔가지고 참 그 세상에서 많은 단체나 모임이나 이럴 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우리 생명의 동산에서 이렇게 기타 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이 너무 벅차고 너무 감사하네요. 하여튼 저녁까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또 새로 이렇게 청송교회에 명도희 누나 따라서 이렇게 오신 분도 너무 발걸음이 너무 감사가 되고, 오늘은 이제 감찰하시는 하나님이라 이랬잖아, 그죠?
아멘.
<clears throat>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잖아, 그죠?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준다고 약속을 하셨잖아, 그죠? 근데 시간이 지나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아들을 안 주잖아, 그죠? 그래서 이렇게 참 시간이 많이 가고 기다려도 기다려도 그 약속하신 아들을 안 주니까 이제 그때부터 내 계획이 들어가는 거지, 내 계획. 나도 그렇게 살고 있는 사람이랐죠, 사실은. 나도 참 결국은 그 하나님 백성으로 사로잡혀서 이렇게 산다고 고백은 하고 기도를 하고 늘상 하지만은 결국은 그 기다릴 줄 모르는 그냥 내 계획대로 이렇게 하는 사람이랐던 거지요. 그런 것처럼 그 믿음의, 그것도 믿음의 조상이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내 후사를 준다고 하기는 했는데 언제 줄지도 모르고 기다리다 기다려 보니까 결국은 내 생각과 내 상식으로는 다 끝난 자리가 왔다는 것을 이렇게 아브라함이 생각을 하고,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 그 여기는 사래라고 그랬죠, 그죠? 사래가 이렇게 둘이 고민해 보니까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방법을 연구해서 아들을 만들자 이래가지고 고민 고민해서 머리를 짜서 이렇게 그 애굽에서, 그 당시 이집트 애굽에서 온 여인, 여기 보면 사래의 몸종이죠, 그죠? 하갈을 자기 남편에게 이렇게 해서 아들을 놓으면은 아주 합당한 일이 아니겠느냐. 근데 그 당시는 또 그 시대적인 상황에서는 그게 합당한 거예요. 우리도 조선시대 때나 옛날 보면 막 이렇게 그 아내를 이렇게 막 저거 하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당시에도 그런 부분은 법률 그 당시의 관습이나 그 당시 그거는 합당했는 거라, 그죠? 그래서 이제 그 하갈이 이렇게 그 몸종을 아브라함이 취해서 거기에서 이스마엘이 나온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사람은 생명이 없으면 법을 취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결국은 생명이라는 말은 아버지가 어머니 품속에 놓는 아이, 그게 생명이지 사실은. 근데 이제 어머니 품속에서 노는 아이가 아니고 이제 이렇게 예를 들자면 만약에 이렇게 편모슬하에서 자랐다고 얘기를 하면 이제 편모슬하라는 것은 내 어머니, 육신적인 내 어머니가 아니고 뭐 혈육적인 내 어머니가 아니라고 이렇게 자랐는 세상에서 자라면 눈치가 이렇게 있다는 거죠, 그죠? 예를 들자면 그런 것처럼 우리가 생명이 없으면 결국 그 법을 취하게 된다는 거죠, 그죠? 이것이 얘기하는 것 같고, 여기 보면 우리가 이제 그 길리웠다는 것은 율법을 말하는 거다. 그렇긴 우리가 이렇잖아요. 이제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 차가 생기니까 뭐를 만들게 됐겠어요? 차가 많아지니까 교통법규를 만들게 되잖아. 왜 그러냐? 그 교통법규를 만들어야 차가 뭐 우측으로도 가고 이렇게 사고가 안 나는 거지 사실은. 근데 그 우리가 인위적으로 만들었다 하는 그 교통법규도 결국은 아무리 교통법규를 잘한다고 해도 그 사고는 나게 돼 있거든요. 사고 나면 날수록 교통법규는 더 강화되지만 결국 사고는 일어나고 하는데, 결국 뭐냐 하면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생명의 법은 뭐냐 하면, 사람의 목숨이 소중하다라고 느낄 때 이 교통법규도 필요 없는 거지 사실은. 예를 들자면 그런 자세로 교통법규가 필요 없다는 것은 율법이 필요 없다는 것은 아니지만 결국 율법을 덮을 수 있는 것은 교통법규를 덮을 수 있는 것은 뭐냐? 사람의 생명이 소중하다는 마음이 내 안에 있어야 그 율법적인 교통법규를 덮을 수 있다는 그런 뜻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그죠? 그런 것처럼 오늘 여기에 그 종과 주인의 관계라 이랬잖아요. 종과 주인의 관계. 그 예를 들어 가지고 농사를 하든지 뭐 이렇게 하면 예를 들자면 이제 그 삭을 이제 일하러 와서 삭을 주는 사람은 어에 보면 갑의 위치고 주인의 위치고 삭을 받아가는 사람은 결국은 종의 위치고 을의 위치란 말이라. 근데 우리가 세상살이 하면서 우리 특히나 자본주의 사회에 우리가 지금 자본주의 사회잖아요. 자본주의 사회는 그 갑을 관계, 종과 주인의 관계가 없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없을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어? 그래서 이제 그 장애인, 나는 장애인, 내가 장애인 당사자고 장애인 인권을 위해서 부르짖고 했지만 이제 장차법이라고 장애인 차별금지법이라 해가지고 국가에서 이제 차별금지법을 조항을 만들어 놨는데 그게 중에 중요한 예를 들자면 이제 청송군청에서 공무원 시험을 구급 시험을 보겠다 이래가지고 이제 공고를 딱 내놨어. 그래가 나도 이제 휠체어 타는 장애인이라. 그래 이래 보니 그래 아 나도 저 한번 시험을 응시해봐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군청에서는 12월 19일 금요일 오후 2시 청송군청 3층 시험장으로 오시오 이래놨거든. 그 나는 뭣도 모르고 이제 장애인이 이제 휠체어 타고 이제 가서 그 위치에 가니까 3층인데 계단만 있고 내가 올라갈 수가 없는 거야.
아,
이거는 이제 말은 <laughs> 국가에서 공무원 시험 본다 해놔놓고 내가 와보니까 이건 차별이에요, 차별 아니에요?
아, 예.
이 차별. 그래서 나온 게 장애인 차별금지법이라. 장애라는 이유로 공동한 평등한 자격을 안 줬잖아. 그럼 거기서 엘리베이터를 만들어 3층까지 올 수 있도록 만들어 준다든지 이러면 되는데, 그래서 뭐냐 하면은 세상에서 종과 주인의 관계는 이것은 차별이 있을 수밖에 없다. 세상에서 아무리 장차법 해가지고 장애인 차별금지법을 만들어 놨다 해도 그것은 또 다른 차별을 만들기 위한 거지 그게 해결 방법이 없어요. 단지 이것은 판이 바뀌어야 되는 거지. 이 세상의 판과 세상의 판은 선악의 판이고 우리가 그 하나님 같이 되려고 사탄의 속임수에 선악과를 먹은 사람의 위치는 이 판을 해결할 수가 없는 거라.
아멘.
율법의 종노릇을 할 수밖에 없는 거라 사실은. 근데 예수님께서 오실 때 나는 율법을 폐하러 왔다 이래.
아멘.
율법을 폐하러 왔다. 야, 그럼 들어보면은 그러면 이제 유대인이나 종교 지도자들은 그 얘기하면 얼마나 괘씸하겠어.
아멘.
음.
십계명을 폐하러 오고 율법을 폐하러 왔다 카이 이런
<laughs> 이런.
뭐 하겠어? 이런 XX 놈 이거 하겠죠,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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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잖아요. 근데 예수께서는 대낮에 간음한 그 여인에게 붙들려서 그 유대인과 그 종교 지도자들이 그 여인에게 돌을 쳐서 더 이상 이런 없도록 하기 위해서 돌을 치려고 할 때 생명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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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죄 없는 자가 먼저 치라고 하신 그것이 결국 뭐냐?
아, 음,
내가 아까 얘기했지만은 교통법규를 아무리 안다고 되는 게 아니고 사람의 생명이 소중하다 하는 것을 알았을 때 율법이 폐해지고 교통법규가 폐해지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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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리고 우리에게 오신 원형의 사람은 예수지요.
아멘, 어, 어, 음, 음,
예수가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구속하기 위해 오셨는데 어떤 것을 구속하기 왔느냐? 생명을 구속하기 위해 왔는 거라.
아, 아멘,
생명을. 생명 안으로 구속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지.
어,
근데 예수가 오지 않으면 우리가 구속을 당할 수가 없는 거라. 왜 당할 수가 없느냐?
음, 음,
우리는 다 그 판에서 아무리 캐본들 뭐 얘기했단 말이고.
어, <laughs>
아무리 나고 뛰도 그 판은 그 판이거든.
음, 음,
새로운 판이 와야 되는 거지. 새로운 하늘의 판이 오는 거죠. 그죠? 그런 것처럼 여기 보면 이제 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아들의 후사는 사라와 아브라함이 판단했을 때는 아주 합법적으로 율법적으로 관습적으로 맞게 이렇게 하갈을 몸종으로 취해가지고 이스마엘을 낳았으니까 이제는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아들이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시 아브라함에게 아니다, 아니다, 네 몸으로 나겠다 했거든.
음, 음,
그러니까 의아하게 생각했는데 결국은 우리의 생각하고 전혀 다른 생각이 와야 되는 거지. 우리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것을 이제 알아가는 게 은혜다, 은혜. 은혜라는 것은 우리가 늘 얘기지만은 내가 귤을 까서 여러분들한테 주면 고마울 뿐이지 여러분들이 까먹을 수 있잖아. 이건 은혜가 아니라.
음,
근데 내가 손이 없어서 손발이 없어서 이거는 먹고 싶은데 나는 못 까는데 옆에 사람이 이걸 까서 주는 것이 은혜라.
음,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없는 값없는 은혜가 왔을 때 은혜라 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께서 이 땅에 우리를 구속하게 오신 것은 은혜지, 은혜.
아멘.
세상에 그 선악과를 먹고 난 이후에 그 동산에서 생명의 노선에서 떠나온 우리 후손들이 어떻게 이 은혜의 땅으로 구속할 수 있나 말이지. 안 되는 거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님을 통해서 다시 구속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보면 그 뒤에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삭을 주셨잖아요.
아멘.
이삭을 주셨고, 그래서 결국은 생명 안에서 우리가 교통이 되면 문제가 없어요. 문제가. 그 자본주의 사회나 옳고 그름으로 인해 가지고 만나지면 결국은 마지막 편에는 이게 문제가 생기게 돼 있어요. 응? 그래서 나는 요즘 들어가지고 가장 느끼는 게 뭐냐 하면 직장 따로 교회 따로가 아니더라고. 나 전에는 직장 따로 교회 따로라고 생각했거든. 나 전에는 교회와 직장은 공사가 구분돼야 된다 이래 생각을 했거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따로가 아니래요. 내 스스로가 생명의 노선으로 살아가게 되면 직장에 있는 사람들도 그렇게 내 생명이 넘치면 그 덮여지는 거고, 내 생명이 부족하면 그 직장의 직원들도 답답해가지고 안 되는 거라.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며칠 전에 목사님이 궁창을 얘기했죠. 궁창.
아, 예.
궁창. 궁창은 뭐라 해요? 숨통이라, 숨통.
아,
근데 숨통이 있으면 내 숨을 누가 탁 하면 내가 아무것도 내가 강팍한 것만 나오겠지만, 내가 조금이라도 숨 쉴 수 여유만 있으면 내가 조금 누가 좀 찔러도 아플 뿐이지만은 내가 여유가 있다니까.
아멘.
어?
아멘.
여유가 있다니까.
음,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의 명철하심은 궁창을 만드셨다.
음,
음.
그래, 얼마나 귀한 그 해석입니까?
음,
계란도 꽉 찾는 게 아니고 거기 숨구멍이 딱 있다 하잖아.
음.
그 조금 있다 하잖아. 그게 없이 계란이 꽉 차버리면 이 계란이 숨을 터가 나올 수가 없다 하잖아.
<clears throat>
응? 그런 것처럼 이 궁창이, 하나님께서 이 궁창을 땅과 바다를 이렇게 갈라서 궁창을 만들지 않았다면, 그 지혜가 없다면, 그러면 우리가 이런 거지. 우리 스스로가 이제 궁창이 되라는 거지.
아.
아멘.
세상에 궁창이 돼서 나가라 이런 거지, 그죠?
음.
음.
어? 예수님께서 가장 큰 궁창이지.
음.
응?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 인류에게 오시고 우리 사람에게 오신 자리가 궁창으로 오셨고
음,
음.
숨통으로 오셨는 거, 숨통으로.
음.
아멘.
아멘.
내가 전에 숨은 쉬고 살았지만은 숨통 없이 살았던 사람 아닙니까?
음.
어?
음, 음,
내가 전에 눈을 부릅뜨고 살았지만 여유가 없는 사람 아닙니까?
음.
근데 이제는 내가 그 환경과 처지는 하나도 바뀐 게 없어요. 몸이 늙으시면 더 늙었을 끼고 여러 가지로 환경과 처지는 바뀐 게 더 줄었으면 줄었겠지만 내가 이제 여유가 있잖아요.
음.
아멘.
내가 이제 호흡할 수 있잖아.
아멘.
내가 이 호흡하니까 내가 가는 곳에 사람들이 나한테 안식을 하는 거고 나도 그 사람하고 안식하고.
아멘.
그 교회는 뭔가, 교회는 성전이 아니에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 뭐라 했노 하면 예수님한테 교회 그걸 지으면서 이제 이거 며칠 3년 하고도 며칠 걸린다고 이렇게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거 필요 없다. 내 사흘 만에 이거 무너뜨리고 다시 세우리라 했던 말씀이 뭐냐 하면 이제는 교회는 보여지는 성전이 아니고 그 예수가 오신 게 교회고 예수가 오셔가지고 그를 간증하고 했던 게 제자들이고 그 제자들이 세운 게 교회고 생명이고 궁창인 거라.
음. 음.
아멘.
에? 그런데 그 표현들을 이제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죠.
아멘.
아멘.
우리가 하나님 되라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이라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되 내 모양과 사람을 지으시되 내 모양과 내 생각과 이것을 너희를 통해서 이루겠다.
아멘.
어디에서? 이 땅에 이루겠다 했지.
할렐루야. 아멘.
음.
이 땅에 이루겠다 했지 없는 곳에 이루겠다 하는 게 아니거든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아 그렇구나. 그 우리가 사용 휴대폰이나 뭐든지 사용 설명서가 늘상 있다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사용 설명서는 뭐냐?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세우셔서 모든 만물이 그의 손 밑에서 질서정연하게 제 위치에서 물은 물대로 흐르고 산은 산대로 흐르고 꾀꼬리는 꾀꼬리대로 흐르고 사람은 관계 속에서 어린 양들이 함께 노니는 그 사회가 올라가면은 우리가 궁창이 돼요.
음.
아멘.
음.
아멘.
여기서 종에서 아들의 관계로 우리는 뛰어넘어야 돼요.
할렐루야.
맞죠?
음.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종이 아니라 내 아버지이니까 우리는 아들인 거야.
아들이지. 아멘.
음.
아들이라야 아버지 집에 가서 마음껏 누릴 수가 있지.
음.
아멘.
종의 마음으로 가서는 항상 누가 아이고 누가 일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내 삭스는 이건 안 된다는 거지.
음.
그래서 영원한 만유를 품을 수 있는 그 아버지 집의 아들로서 우리가 이 땅에 손에 손잡고 나아가야 되는 거지요. 그래서
아멘.
아멘.
우리는 감찰하시는 하나님. 그 율법은 이렇게 표현하되 이제 그 대학생이 국민학교를 거쳐서 대학이 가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국민학교에 머물러 있어서 되겠느냐?
어? 그렇다고 해서 국민학교를 무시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이제는 우리가 아들의 자리로 옮겨가야 된다.
아멘.
이제는 온전한 율법도 중요하겠지만은 그 온전한 율법 가지고는 하나님의 씨가 안 된다 했잖아. 그럼 생명의 씨앗이 돼야 된다.
아멘.
이거잖아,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하는 것이 우리는 그 이스마엘의 노선이 아니고 이삭의 노선을 걸어야 되고 우리는 우리의 생각으로 아들을 만드는 자리에서 우리가 세상 살면서 우리가 무슨 하나님 같이 되려고 계획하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는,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필요하시면 나를 쓰시는 그 기다림의 위치로 항상 있는
아멘.
아멘.
그것이 생명의 노선이 아니겠느냐. 그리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도 그래요.
아멘.
우리가 교회를 생활을 하든지 일반 직장 생활을 하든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내가 기다리는 사람으로, 내가 여유 있는 사람으로, 내가 숨을 줄 자로 이렇게 서가 있어야 내
아.
아멘.
상대편이 언제든지 내한테 세상에 막 이런 시가 있어요. 세상에 유명한 시가 있대. 뭐냐 하면은 이제 푸른 창공을 마음껏 누리다가 해가 지고 그 날개가 고나거당 나의 둥지로 오세요. 이건 세상에 시가 그런 시가 있더라고. 그런 것처럼 우리 아버지께서는 이런 분이에요.
아멘.
어떻게라 하시는 게 아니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내가 그래 누구든지 상대가 얘기하는 데에 대해 가지고 이렇다 저렇다 할 것이 아니고 끝없이 들어주는 사람이 돼야 되고
아.
아멘.
끝없이 그 사람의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이 아니고 말없이 기다리고 들어줄 수밖에 없고 나는 십자가에 딱 못이 박혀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피조물입니다라고 그 자리에 딱 있을 때 모든 운행의 법칙은 그때부터 시작이 된 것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우리가 그 위치나 법률이나 상식으로 아무리 합당해도 은혜가 없으면 자기 의가 나타나는 거지요.
아멘. 아멘.
내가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 무엇이었느냐 내가 고민 고민 생각해 보니까 내 자신이 어떻게 발견되노 하면 내가 내 의가 발동을 해가지고 사람을 다 죽이는 거라.
아. <laughs>
내 의가 발동하니까 막 사람을 다 죽여버려.
아.
근데 그 내 의가 끝나고 하나님의 영광만 이렇게 표현할 자로 있다면 참 너무 이렇게 그 온전한 우리가 그 아브라함이 그 계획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때를 기다리고 이러한 부분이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고, 우리가 아담 이후에는 근본을 잃어버렸다 했잖아요.
아멘.
사람이 근본을 잃어버리면 안 되잖아. 농사꾼의 근본을 잃는 거, 땅이 없는 게 농사하는 사람이 땅이 없으면은 완전 이거는 암흑천지인 거라. 그래서 땅이 물에 덮여가지고 있으면 어디 되겠어요, 그죠? 그런 것처럼 우리의 근본을 잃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속시키고 생명의 노선으로 이렇게 그 원형의 자리로 돌려놓으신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는 알게 됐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겠어요.
음.
이걸
아멘.
아멘.
아는 것이 큰 은혜지.
아멘.
음.
그래서 아무리 여기 마지막에 보면은 율법주의 생활을 할 때도 언제든지 감찰하시는 하나님이 계셨다. 종교 생활을 할 때도 역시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이 있었기 때문에 항상 두려웠다. 우리가 두려워할 게 없잖아요. 사실 이거잖아요. 두려워한다는 것은 내 뜻이 있기 때문에 두려운 거라. 내 계획이 있기 때문에 두려운 거죠. 근데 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주신 이도 당신 것이고 거둘 이도 당신 것이다 하는 것처럼 그 자리가 정말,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에서 고백하신 기도가 이거 정말 내가 정말로 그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렇게 내가 곤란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하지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하는 자리가 그 자리고, 우리도 이제는 아 그래 내 뜻이 이제 자꾸 자꾸 떨어져 나가면 그 사람이 얼마나 아름다운 사람이 되는지, 내 뜻이 결국은 다 끝나고
음. 음.
음,
음.
아멘.
허로운 빈 들판이 되어가 있으면 그렇긴 해. 그림 그리는 사람한테는 백지를 줘야 되지, 막 이런 거 줘놓으면 그림 그리는 사람이 어떻게 그리겠어요?
음. 음.
에? 그런 것처럼 내 생각이 많은 것을 하나님한테 가져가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겠단 말이야. 그래서 혼란스러워서 내려오지도 못하고 이렇게 수면 위에서 이렇게 막 했다 하는 것처럼, 야 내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인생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는가.
음,
할렐루야.
내가 무슨 나는 사실 이거 프린트만 치고 목사님 말씀도 들은 적이 없어요. 오늘 너무 바빠가.
음,
근데 감찰하시는 하나님, 걔가 또 프린트 딱 치고 나있긴 해. 뭐 다 뭐 이렇게 뭐 목사님 생각이나 내
어,
아,
생각이나 다 똑같지 않겠느냐.
어, 아,
아멘.
뭐, 에? 그건 왜?
아멘.
생각이 같으면 뭐 생각이 같은 사람은 어디 가도 뭐, 그렇게 물이 아무리 흙탕물이 돼도 물이 오면은 씻겨지는 거라.
음. 음.
아멘.
이 사람이 아무리 썩어가 있더라도 새로운 사람이 공급되면 이 사람은 또 살아나는 거라.
아멘.
아, 감사하지 않죠. 이게 놀랄 노자죠, 그죠?
아멘.
아멘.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그 계획 안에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을 아는 사람이 되어서 이 세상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지고의 축복이고 지고의 은혜다.
아멘.
그래서 오늘 그 한 해 마지막 이렇게 한 주 더 남았지만 오늘 순간이 중요한 거라. 그 월요일은 그때 돼봐야 아는 거지.
아멘.
오늘 이 순간에 우리가 그 세상의 이야기가 아니고 생명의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
아멘.
아멘.
유월절날 애굽에서 탈출하는 그 백성들이 양고기와 문설주에 피를 받고 이렇게 탈출했다 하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 그걸 하고 있잖아.
아멘.
지금 우리가 양고기를 먹고 피를 먹고 세상의 비밀인데도 우리 이것을 통해서 나아가게 되는 거라.
아멘.
하여튼 감사하고 부족한 사람을 정말로 청송에서 그냥 고추 농사 짓고 사과 농사 짓고 그냥 장애로 원망하고 살아야 될 이 인생을 그거하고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의 계획과 말씀으로 선포하게 해서 나를 살찌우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찬양할 수 있는 이 자리를 주신 우리 하나님께 영원히 이렇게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감사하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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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찬양합니다.
음.
아멘.